자, 여러분, 비트코인 지금 급상승했습니다. 근데 이거 지금 상승장으로 올라왔냐, 이제 상승 시작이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 일단 오늘 단기적인 관점과 장기적인 관점 둘 다 다뤄볼게요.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단기 관점, 장기 관점 두 개가 상반돼요. 자, 요거 저번 삼월달, 이월 말부터 삼월달 이 하락 시나리오, 요 하락 시나리오 제가 칠십사 케이까지 떨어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폭락 있기 전에 이 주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딱 이 영상이거든요. 이 영상에서 보면은, 자, 네, 요 보시면은 칠십육 케이, 어, 칠십육 케이 부근까지 떨어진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실제로 비트코인 가격 요때 기준으로 칠십육 케이까지 떨어졌습니다. 요때 예측을 해서 요때까지 보시면은 진짜로 칠십육 점 오 케이까지 떨어졌어요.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적중을 시켰는데 이때 당시에도 영상을 올릴 때 엄청 욕먹었었습니다. 진짜 욕 엄청나게 먹었었는데 네가 뭐 무당이라도 되냐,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라고부터 해가지고 엄청나게 욕먹었어요. 근데 맞추고 나서 소통방에서 엄청나게 찬양을 하셨어요. 어, 역시 전문가님이다 부터 해서 어마어마한 칭찬들을 하셨죠. 아, 어떻게 맞춘 거냐 도대체. 근데 여러분, 이때 이 맞춘 관점 그대로 적용해서 예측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딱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미래를 알면 뭐 큰 돈 번다? 뭐 당연한 얘기지만 제가 신은 아니잖아요, 여러분. 이게 백 퍼센트 맞다라고는 저도 장담을 못합니다. 다만 우리는 이러한 하락 시나리오나 상승 시나리오에 대비를 할 수 있습니다. 대비라고 하면 뭐 누구에게는 시드방어, 시드방어가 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누구에게는 큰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제가 말씀드리는 관점이나 이런 시나리오들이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관점이랑은 다를 수 있어요. 이건 당연한 거죠. 사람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 근데 요런 관점도 있다 라고 참고를 해보시는 것도 상당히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아, 이런 관점도 있었구나. 어, 내가 놓친 게 있지 않을까? 그래서 여러분들의 관점에 추가적인 인사이트가 될 수 있는 것이겠고, 뭐 저랑 비슷한 관점으로 보신다면은 어, 그치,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보는구나. 그리고 제가 지금 선물 투자 십 년 차거든요. 이런 십 년 차 트레이더도 이런 관점으로 보는구나 라고 판단하시면서 여러분들의 관점, 관점에 조금 더 힘을 실을 수 있는 거겠죠. 자, 근데 아무튼 일반적으로 저희 트레이더들, 이런 트레이더들한테는 이런 자리는 기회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 영상을 통해서 큰 기회의 자리 잡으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가 걸려요. 그래서 그런데 여러분이 구독이랑 좋아요 누르는데 딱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걸립니다. 자, 그래서 나중에 취소해도 좋으니까 지금 이 삼 초에서 오 초, 지금 제가 얘기하는 동안에도 벌써 눌렀겠네요. 어, 이 삼 초에서 오 초 한번 투자하셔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나중에 제 영상 한번 끝까지 보시고 별로면은 취소해도 됩니다. 그래서 한번 지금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전쟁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가격이 하락했어요. 근데 전쟁 이슈도 있었지만 차트에서 나온 시그널, 차트에서 나온 시그널로 제가 하락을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영상에서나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하락 위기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 진짜로 계속 말씀드렸고 진짜로 전쟁 이슈가 터지기 전에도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 상승이 있기 전에 딱 이 영상, 비트코인 한 달 만에 대위기 이렇게 대응하셔야 됩니다. 요 영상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구십팔 점 칠 케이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차트 보시면 정확하게 여기죠. 구십팔 점 칠, 구십팔 점 칠이면 여기, 진짜로 여기 발끝에서 반등자리 정확하게 잡아서 타점 싸드렸어요. 실제로 소통방에서도 이번 상승이 있기 전에 이렇게 이 소통방에서 이제 구십팔 점 칠 부근에서 진입해라. 그리고 목표가는 백사 점 이 케이 여기까지 봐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수익 관점으로 이 일에서 삼 일 정도 봐야 하는 관점이다. 이거는 실제 소통방이니까 여러분 들어오셔서 과거 내역 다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싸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약 백십 퍼센트, 백십 퍼센트 수익을 볼 수 있게 만들어 드렸는데, 근데 요때만 봤을 때는 백십 퍼센트인데 사실 여러분 소통방 들어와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 봤습니다. 정확하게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백오 점 칠 케이까지 봤어요. 자, 보시면은 요때 제가 한 시간 봉으로 볼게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요때까지, 요때 나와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게끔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가 어느 구간이냐면은 네, 여기 구간입니다. 여기 저항 구간, 이 저항 구간이 겹쳐 있는 구간이에요. 여기서 이제 강한 저항이 나올 거라고 생각해서 여기까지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지금 여기서 저항 맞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실제로 일곱 시 십일 분에 목표가를 정정해 드렸습니다. 백사 점 이 케이에서 백오 점 칠 케이 부근으로 정정한다. 어, 왜냐면은 알에스아이가 과매도에 접어들지 않아서 추가 정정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사실 여기까지 상승분을 봤었는데 여기서 저항 한번 맞긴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저항을 살짝 맞았죠. 이거 부근에선 살짝 못 미치고 내려왔습니다. 근데 알에스아이가 이때 당시에 여기였어요. 알에스아이가 여기여서 아, 이거는 더 올라가겠는데 싶어서 목표가를 정정을 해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어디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고 갑작스런 급상승 나오면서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퍼센트요? 칠 퍼센트. 칠 퍼센트 가량 수익을 볼 수 있게 만들어 드렸죠. 근데 몇 배로 들어갔죠? 레버리지 이십 배. 그러면은 백사십 퍼센트의 수익을 볼 수 있게 만들어 드렸다. 어마어마하죠? 이거는 여러분 실시간으로 제가 싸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이 실제 텔레그램 방 안에서 싸드렸기 때문에 조작을 할 수 없는 거죠. 요런 겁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 근데 제가 이걸 예측할 수 있었던 이유가 영상 초반부에 말씀드린 그 관점으로 봤기 때문입니다. 그 관점이 뭐냐면은 지금 이 나온 패턴, 이 하락한 이유가 이 다이아몬드 패턴이 나와서 하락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여러 가지 좀 채널들을 꺼볼게요. 자, 이 패턴이 나오면서 하락을 했는데, 그래서 저희는 사실 여기 부분까지 떨어지겠다. 근데 여기 부근에서 지지 구간이 여기다 라고 해서 구십팔 점 칠을 여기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건 에프브이지라고 해서 Fair Value Gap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뭐 공부하실 분들은 소통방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면 되는데 디테일하게는 말씀 안 드릴게요. 아무튼 이 Fair Value Gap 여기 상단선에서 맞고 반등을 한 건데, 이 패턴이 여러분 날봉으로 보겠습니다. 요때죠. 트럼프가 이제 취임이 유력해지면서 비트코인이 급상승했는데, 요것도 이렇게 보면은 비슷하거든요. 정말 비슷합니다. 정말 비슷한 패턴으로 이 다이아몬드 패턴이 나오면서 가격이 하락을 했죠. 어디까지? 여기 눌림목 구간까지. 여기 눌림목 구간의 상단선 부근까지 이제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요것도 봤을 때 한 시간 봉으로 볼게요. 이번 하락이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었는가 보면은 이 눌림목 구간 여기 부분까지 이제 하락을 한 거죠. 그래서 아, 이 패턴대로 하락했다. 그리고 프랙탈 기법으로 인해서 이미 우리는 예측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겠죠. 그러면은 여기까지 도대체 어떻게 맞춘 거냐, 이 예측이 가능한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어, 이거는 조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걸로 볼게요. 요거 이때 고점, 이때까지 하락으로 봤을 때 요때부터 요때까지 이제 하락 찍으면 몇 퍼센트예요, 여러분? 이십팔 점 육, 한 이십구 퍼센트라고 하겠습니다. 이십구 퍼센트의 하락을 고점부터 저점까지 이끌어낸 거예요. 이십구 퍼센트 이거 기억하세요. 이십구 퍼센트. 자, 그러면은 현재 이번 하락은 몇 퍼센트 하락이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락. 그러면 십일 퍼센트. 자, 그러면은 이전 다이아몬드 패턴, 이전 다이아몬드 패턴과 지금 다이아몬드 패턴의 비율을 보자면 이십구 대 십일로 볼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때 상승이 나왔는데 이때 상승 비율을 알면 이번에 상승 비율도 어느 정도 우리가 예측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왜? 차트는 많은 사람들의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를 백 퍼센트 반영한 그래프이기 때문에 과거에도 비슷한 패턴이 나왔다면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계산기를 켜볼게요. 자, 계산기를 켜서 아까 이십구라고 했죠? 이십구 나누기 십일을 해봅니다. 그러면 이 점 육삼, 이 점 육삼을 기억하세요. 그러면은 현재 패턴이 과거 패턴보다 이 점 육삼 배 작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십일 점 이구, 이십일 점 삼 퍼센트라고 할게요. 이십일 점 삼 퍼센트, 이십일 점 삼 퍼센트를 이 점 육삼으로 나누면 약 팔 퍼센트 정도의 상승비가 나와야 돼요. 이번 상승에서는. 그러면 봅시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몇 퍼센트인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이세요, 여러분? 상승 비율 칠 점 구육. 제가 아마 살짝 더 높이면은 볼게요. 살짝 더 높여볼게요. 여기 정확하게 맞춰보면은 네, 팔 점 영이.
여러분, 이게 우연이라고 생각하세요? 이게 우연이라고 생각하세요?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차트는 정말 정직합니다, 여러분. 차트는 정말 정직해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거를 이용해서 어떻게 목표가를 잡을 수 있냐면은 여기 부근에서 저항이 될 만한 구간을 찾으면 되는 거예요. 어디였죠? 여기. 여기서 찾으면 되는 거예요. 이 선! 이 선이 강력하게 맞을 것 같으니까 여기서 이제 목표가를 잡으면 되는 겁니다. 자, 이게 프랙탈이 좀 말도 안 되는 것 같아 보여도 프랙탈로 우리나라에서 큰 돈 번 트레이더가 있죠. 바로 원효띠. 유튜브 원효띠 아닙니다. 이분이 이제 삼천만 원, 어, 뭐 알려진 거는 뭐 왔다 갔다 하는데 삼천만 원으로 삼천억을 만들었다고 해요. 이분이 가장 많이 쓴 기법이 이 프랙탈 기법이에요. 이 프랙탈 기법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게 되게 사짜 같아도 되게 중요한 기법이에요. 검색만 해보셔도 바로 나올 수 있는 거고, 아무튼 이 프랙탈 기법을 이용해서 이렇게 정확하게 목표가 제가 예측해서 여러분께 백사십 퍼센트의 수익 안겨드렸어요. 이게 여러분 운이 아닙니다. 저번 관점에서도 칠십육 케이까지 떨어진다. 이 관점도 프랙탈로 맞춘 겁니다. 이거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영상 보시면은 어떠한 판단의 근거로 맞췄는지 나올 거예요. 이래도 욕한다면은 뭐 할 말은 없습니다. 저는 매번마다 예측을 해왔는데 예측을 하고 맞췄고 수익까지 안겨드렸는데 항상 처음 보시는 분들이 욕을 하세요. 제가 사실 좀 저격을 하고 싶은데 굳이 그럴 필요까지 있나 싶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끼리 돈 벌자고요. 그렇게 욕하는 사람 저는 달래가면서 뭐 돈 벌라고 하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끼리 우리끼리 돈 벌자고요. 어. 자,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요것만 보고 들어갔다면, 그래서 저는 이 알에스아이, 알에스아이까지 보면서 이제 추가적인 가능성을 염두에 뒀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이때 기준으로 아직 알에스아이가 어, 이때 기준으로는 과매도 구간에 접어들지 않아서 더 상승하겠다 라고 해서 더 봤던 거죠. 아무튼 요런 타점을 싸드렸던 데에는 요러한 근거가 있었다. 근데 이게 사실 영상에서는 타점이 되게 짧잖아요. 왜냐면은 이런 식으로 실시간 소통이 안 돼요. 실시간 지표에 대해서 소통이 안 되기 때문에 안전한 자리, 어, 안전한 자리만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그겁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뭐 사월부터 영상으로 나간 타점은 승률이 백 퍼센트긴 합니다. 아무튼 그런 이유 때문에 이런 승률 백 퍼센트를 유지할 수 있다. 방망이가 짧긴 합니다. 수익을 길게는 아니더라도 뭐 보통 한 요런 데서 요런 데서 이제 이득을 보고 나오게끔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이것만 하더라도 근데 아마 사월부터 계속 따라오셨더라도 영상대로만 따라오셨으면은 거진 한 구십 퍼센트 이상 수익 보셨을 거예요. 어, 원금 대비, 원금 대비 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을 겁니다. 아무튼 근데 소통방에서는, 소통방에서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대응이 가능하다 보니까 방망이를 길게 잡아서 이제 장타를 노려볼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 소통방 요거 어떻게 참여하냐, 뭐 아무나 다 받진 않습니다. 구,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구독이랑 좋아요 누르신 분들만 참여 가능하고, 제 영상에 이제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이제 참여가 가능한데, 예전에는 그냥 뭐 텔레그램 링크를 그냥 오픈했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광고쟁이들이라든지 구걸하시는 분들, 이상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선별해서 받으려고 해요. 자, 아무튼 요 링크, 요 링크 클릭해 보시면 요런 식으로 뜹니다. 요런 식으로 뜨는데, 요거는 이제 핸드폰으로 눌러 보시는 분들은 이제 메시지 앱으로, 메시지 앱으로 넘어가게 되고, 그래서 그냥 그대로 보내기만 눌러주시면은 신청이 되시는 거고, 피씨로 보시는 분들은 이 화면이 뜹니다. 이 화면이 떠서 이렇게 신청폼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원하시는 항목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요. 밑에 여기에 핸드폰 번호, 핸드폰 번호 작성해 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셔야 입장 신청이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 제가 이 소통방 이거 왜 운영하겠어요, 여러분? 당연히 구독이랑 좋아요 받으려고 하는 거죠. 여러분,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대신 아무튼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다는 거. 금전 요구 절대 없으니까 이렇게 참여해 보셔서 여러분 방망이 길게 가져가시면은 여러분 진짜 통찰력이 분명히 한 단계, 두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실 거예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그래서 뭐 비트코인 지금 어떻게 되는 거냐, 뭐 올라간다는 거냐, 내려간다는 거냐. 일단 그러면은 딱 말씀드릴게요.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횡보할 거예요. 이거는 당연한 수순인 거고 당연한 말이죠. 근데 여기 이 저항 구간 뚫지 못하면은 프랙탈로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반대로 여기 구간을 뚫는다면은, 여기 구간을 뚫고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 채널을 뚫고 올라가고 이 노란 선을 뚫고 올라가야 프랙탈이 끝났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더 상승을 하게 되겠죠. 근데 이 노란 선을 뚫지 못하면 결국 프랙탈로 이어져서 이 차 대하락이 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 그렇게 된다는 게 아니라 어찌됐건 간에 저는 저만의 관점을 말씀드리는 거고, 그거에 맞춰서 저는 시나리오를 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상승, 이 저항 구간을 뚫고 올라가야 프랙탈이 깨지면서 상승으로 이끌어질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요, 요선, 요선을 뚫고 올라가야 이제 대상승, 대상승까지 볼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인사이트 얻으신 거죠. 여기 기준들 정확하게 짚어드렸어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기준들 정확하게 짚어드렸습니다. 실제로 지금 여기서 맞고 내려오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지지가 돼서 다시 올라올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이평선에서 맞고 올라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중요합니다. 근데 뭐 잘 모르겠다, 어, 나 모르겠고 더 공부하고 싶어, 이거 당신의 관점 맞는 것 같고 더 공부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소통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무튼 여러분 이런 식으로 대응하시면은 여러분들의 계좌 우상향 할 수 있고요. 진짜 어려운 게 아니죠. 근데 물론 이런 프랙탈 보는 거는 어렵긴 합니다. 요거는 솔직하게 말할게요, 여러분. 제가 지금 십 년 됐는데 이 경험을 하루아침에 얻을 수는 없겠죠. 근데 제가 제 채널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시고 꾸준히 보신다면은 여러분 일 년이면 됩니다. 진짜 일 년이면 이런 눈 얻으실 수 있어요. 왜냐면은 저는 십 년간의 시행착오를 진짜 아무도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 없이 혼자서 독학으로 공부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노하우, 엑기스들을 영상으로 제가 보여드리기 때문에 일 년이면 됩니다. 저랑 일 년 동안 하시면은 우상향 계좌 만들 수 있습니다. 아, 그, 근데 이거는 뭐 선물만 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여러분 제가 현물 투자도 하거든요. 업비트에서 투자도 하는데 보시면은, 보시면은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 오월 삼십일일 동안 천만 원, 천만 원 가지고 이백구십삼 퍼센트, 삼천만 원의 수익을 냈습니다. 보시면은 요렇게, 이렇게 현물로도 제가 투자를 하고 있어요. 현물로 하는 이유는 사실 이게 세력들의 코인이 업비트가 정말 그런 세력들 시그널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업비트 현물로도 소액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근데 저와 함께 하면은 요런 거 수익 얻을 수 있다라는 거. 아무튼 여러분 요렇게 현물로도 수익을 보실 수 있으니까, 아, 선물이라서 뭐 수익 많이 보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런 식으로도 현물 타점 싸드리고 있어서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여러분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관점, 더 좋은 전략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성투하세요.